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삼백육십오 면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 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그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새벽기도 둘째 날입니다. 우리 앞뒤 좌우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비가 오는 대로 되는 대로 비가 오지만 어제보다 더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우리 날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더욱더 우리 가운데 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으신다는 예, 우리의 소망, 이 믿음을 이 특별 새벽 기도에 오 일 동안 함께 기도하시며 여러분 믿음 가운데 확신을 얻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 저희 가족 중에는 어, 참 마음이 아픈 한 고모분이, 고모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어, 천구백육십사 년으로 제가 아버지께 들었는데요. 파독 간호사로 독일로 건너가신 저희 고모님이십니다. 그곳에서 어, 정착하셔서 이제 결혼도 하시고 자녀도 낳고 또 그곳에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고 또 저희 예배 때마다 설교를 들으시며 많은 은혜를 받으신다. 그렇게 늘 소식을 전해오시는 고, 고모님이 계십니다. 근데 제 고모님 개인의 인생에 대해서 말씀드리려는 것은 아니고요. 그때 당시 저희 고모님이 왜 아픈 그런 고모님이셨느냐? 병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그 당시에 우리 많은 청년들이 가난한 나라에 살면서 이 가난한 나라의 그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서 애쓰며 그들 모두가 이 파독 광부와 파독 간호사로 간 한 아픈 우리의 기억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당시 너무나 가난한 나라의 한국의 청년들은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은 여러 나라의 차관을 빌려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와 동맹인 미국도 돈 한 푼 빌려주지 않았습니다. 여러 나라에 구걸하다시피 외교관들을 보내가지고 돈을 빌려달라고 그랬는데요. 한 나라도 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독일만이 우리에게 돈을 빌려준다고 했습니다. 조건이 있었습니다. 당신네 나라에 뭐가 볼 게 있다고 차관을 빌려줄 수 있겠느냐. 한 가지 담보를 해라. 사람을 담보를 해라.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금 광부가 필요하고 간호사들이 필요한데 그들을 보내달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담보하지 않으면 돈 한 푼 빌려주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외국과의 관계가 이렇습니다. 언젠가는 우리의 친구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언젠가는 우리의 적이 될 수 있는 것이 그 국제관계이죠. 어떻게 합니까? 국민들을 그쪽으로 보낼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독일에 간 파독 광부들과 간호사들은 매일같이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살았다고 합니다. 기록에 보면요, 천 미터 이상의 갱도로 들어가가지고 그 크기가 삼, 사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곳에서 지열이 사십 도가 넘는 그곳에서 매일같이 그 죽음의 위험을 넘기면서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파독 광부들이요, 특히 지하 갱도로 내려갈 때마다 매일같이 서로 인사했던 인사법이 있었다고 해요. Glück auf라는 독일어로 서로 인사했다고 합니다. 그 뜻은 뭐냐면 살아서 돌아오라는 뜻이래요. 매일같이 죽음의 갱도로 들어가서 사고로 죽는 사람도 있었고 제발 살아서 돌아오라 그러면 서로 인사하고 내려갔다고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독일을 방문했습니다. 미국에서 비행기를 빌려달라 그랬는데요. 미국에서 독재자에게는 비행기 빌려주지 않겠다 그래서 빌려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독일에서 제공해준 비행기를 빌려가지고 스물여덟 시간이나 날아가서 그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가장 먼저 도착했을 때 찾아간 곳이 파독 광부들이 일하는 탄광촌이었습니다. 대통령이 온다고 나와서 대통령을 환영하는 광부들의 모습을 보고 박정희 대통령이 그냥 하염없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꺼먼 얼굴에 허름한 옷을 입고 몸은 삐쩍 마른 그 모습이 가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이 대통령의 큰 슬픔을 주었던 것입니다. 광부들도 마찬가지로 함께 울었습니다. 그때 대통령이 연설했던 연설문 중에 이런 글귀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이렇게 못 살지만 후손들에게는 잘 사는 나라를 물려줍시다. 열심히 합시다. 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결단하고 결단했다고 합니다. 그런 선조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살아계신 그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후손들에게는 다시는 이 가난을 물려주지 않겠다는 그런 일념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세계 경제 십 위 그런 엄청난 결과를 지금 우리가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파독광부로 약 팔천 명이 보내졌다고 하고요. 간호사로 일만 명 이상이 보내졌다고 합니다. 우리는 잘 모르죠. 다 잘, 잘 살고 그렇게 있었던 걸로 생각하죠. 그러나 사고로 죽은 사람들은 수십 명이었었고요. 그리고 향수병에 걸려서 우울증으로 자살한 사람들도 꽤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들의 믿음과 헌신과 그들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는 한각인 기적이라는 기적을 이루면서 참으로 너무나 잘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국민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있을 때 믿음 가운데 반드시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가진 이 소망은 우리가 그것을 끝까지 붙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소망을 이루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아멘. 자, 십삼 절에서 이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들을 누구냐면요, 믿음의 조상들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아브라함, 이삭과 야곱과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얘기를 합니다. 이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다고 했습니다. 근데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그랬습니다. 대체 이들이 약속을 받지 못했다는 뜻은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우리 어제 드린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 너희 자손을 이 땅에 모래알과 같이 많게 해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모래알같이 많은 자기의 자손들을 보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이삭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은 열두 명의 아들을 통해서 약 칠십여 명의 가족들을 이루었고 그 가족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야곱도 죽을 때 단 한 번도 그의 자손들이 이렇게 복을 받는 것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나그네로 살았습니다. 일명 오늘날은 난민이라고 하죠. 외국인으로 살았습니다.
그것을 오늘 말씀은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기쁨과 소망 가운데 하나님 품으로 떠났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그들은 확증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백 년 이후에 주시는 그 거대한 민족에 대한 소망이 분명히 그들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천국에서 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분명히 그들은 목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민족을 그들 가운데 허락해 주셨고요. 그리고 그 민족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시는 은혜를 그들 가운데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축복하실 것을 그는 과연 그 자리에서 알고 있었을까요? 저는 알고 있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믿음에 따라 죽었다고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걸 어떻게 믿습니까? 보지도 않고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그러나 저는 믿습니다. 믿음이 있는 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사라와 같은 믿음이 있는 자들은 다 믿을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위대한 믿음을 갖고 있다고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구하고 믿음으로 바랄 때 하나님께서는 크고 작은 증거들을 보여주셨습니다. 놀라운 은혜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크고 작은 증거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이 반드시 이루어주시는구나. 나에게 은혜와 소망을 베풀어 주시는구나. 복을 주시는구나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쁨 가운데 믿음으로 죽었다. 오늘 성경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새벽 기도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특별 새벽 기도의 둘째 주간입니다. 둘째 날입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까? 저는 한 가지 교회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 교회 부임했을 때 여러분과 함께 그 말씀을 증거하면서 우리 비전을 함께 나누었던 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교회입니다.
이것이 없는 교회는 하나님께서 결코 복 주시지 않습니다. 말씀으로 훈련받고 기도함으로 은혜를 나누고 그들이 응어러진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풀어내고 말씀과 기도로 새 소망을 꿈꾸는 자들에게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를 통해서 부흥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어떻게 믿을 수 있냐고요? 기도하면 압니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그 믿음의 확증을 우리는 기도 가운데 분명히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은 바라는 모든 이들을 통해서 실제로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바라고 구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진실로 구하고 바라는 믿음, 이 믿음이 진짜 나의 소망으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실까? 이 소망에, 믿음에 관련된 이 소망에 대해서 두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첫째, 반드시 기도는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사라에게 믿음으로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루으셨습니다. 그것이 그들에게는 소망이 되었습니다. 이 소망은 결코 변치 않고 이루어졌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파독 간부들 그리고 간호사들, 과연 잘 살 수 있겠는가? 막연한 기대와 소망을 갖고 독일로 날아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열심히 애쓰고 믿음으로 소망하는 그 모든 것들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받으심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이 여러분에게 반드시 소망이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하실 때요, 먼저 우리 삶의 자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여러분이 꿈꾸고 소망하는 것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믿음의 확신을 얻으십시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함께 수요 예배 때마다 중보하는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한 영혼을 꼭 구원하겠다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다면 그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반드시 본향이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의 말씀, 오늘 계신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그 성이 무슨 성입니까? 바로 천국에 우리 하나님께서 세우신 본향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 나라 천국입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믿음으로 구하고 소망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 궁극적인 목적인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모든 소망은 바로 이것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사라, 하나님께서 다 본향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결코 우리 자신을 이 세상의 유한한 것에 가둬놓지 마십시오. 저 영원한 천국을 향한 소망으로 늘 하나님께 믿음으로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시고 오늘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본향은 천국입니다. 이 소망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